대신대 총장님 거쳐 현재 칼빈대학 교수로 계시며 우리 정성구 박사님은 칼빈과 아브라함 카이퍼의 최고의 전문가십니다. 칼빈주의 연구원을 팔십오 년도부터 하고 계십니다. 정국, 정성구 박사님을 모셨습니다.
할렐루야. 이천이십오 년 새해 벽두에 오늘 백십이 회 이렇게 선교 대회를 갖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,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. 에, 예수님께서 마지막 명령하신 거 익히 잘 아실 줄 압니다. 너희는 가서 모든 사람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네게 지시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이제, 이제 우리 이제 성경을 잘 보면은 예수님의 그 선교 초기에는, 저, 저 사역 초기에는 어, 오라 그랬어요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 오라 그랬어요. 근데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Go! 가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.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선교의 위기를 맞았습니다. 이제 선교사들이 현지에서 견디지 못하고 속속 귀국하는 일이 있고, 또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점점 연약해 간, 가는 가운데 있습니다. 이런 때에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을런지, 성경의 대답은 없는지, 제가 오늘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.
이 시편을 쓰신 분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다윗입니다. 그 다윗의 시가 다 아, 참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구약 육십육 권이 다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이 옳습니다. 근데 특별히 삼십육 편 구 절이 이렇게 탁 가슴에 이렇게 탁 꽂힌 이유가 무엇입니까? 그것은 주의 광명 중에 광명을 본다. 와, 아니 이게 성경이 다 진리인데 특별히 이 본문 말씀을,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슴을 탁 치는 것은 우리가 무슨 이 세상에 뭘 이성의 빛으로 뭘 본다, 뭐 지식으로 뭘 본다 하지만은 사실은 그것도 주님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본다. 근데 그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그 위대한 시를 썼을까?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그리스도를 주로 칭하여 말하되, 이렇게 했습니다. 그거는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quotation 하면서 주님이 다윗이 성령에 감동해서 그 말씀을 썼다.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다윗의 후손이잖아요. 다윗의 자손. 그러니까 거지 바디매오가 이렇게 예수님 지내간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의 자손이요 그렇게 했습니다. 그 놀라운 일입니다. 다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, 그리스도로, 구주로 보았다는 것이죠. 근데 더 재밌는 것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.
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, 와, 성경은 그냥 이, 이런저런 얘기를 모아놓은 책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위대한 프로젝트가 있었다. 인간이 자기 힘으로 구속함을 받을 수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프로젝트를, 플랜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주시고, 그리고 다윗 왕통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오도록 마치 큰 그 대목이 여기 핀을 여기 하나 꽂고 저쪽에다 핀을 하나 꽂고 아주 실을 탱탱 감아서 딱 당기듯이 이 신구약 육십육 권의 내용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계획을 쓰신 것이다. 이렇게 보면, 보는데 그 가운데 아, 나는 요즘 이게 눈을 감아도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이 생각이 나. 눈을 떠도 시편 삼십육 편 구 절이 생각나. 여러분 잊지 마세요. 삼육구. 삼육구. 그러니까 오늘 일일이 오늘 삼육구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 본문의 핵심이 뭐냐 하니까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.
아멘.
그러니까 인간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모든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. 우연이 아니고 진화가 아니라 인간의 생명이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. 이런 얘기입니다. 뭐 이렇게 오늘 이제 다른 순서가 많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것을 다 말씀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면 주의 광명 중에 광명을 보나이다. 그럼 주의 광명이 무엇일까? 성경 신구약 육십육 권을 살펴보니 하나님을 빛이라고 했어요. 또 예수 그리스도를 빛이라고 했어요.
아멘.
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다른 성경을 보니까 성령을 빛이라고 했습니다.
아멘.
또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, 그건 일일구입니다. 여러분 기억하세요. 삼육구에 일일구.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다.
아멘.
그러니까 우리가 뭘 조금 책이나 몇 권 읽고 뭘 어디서 좀 공부 좀 했다고 그게, 그게 다 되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의 그 찬란한 진리의 빛 가운데서 내가 나를 알게 되고 또 내 지식을 알 수 있게 된다. 빛 대신 하나님 창조주 앞에 서야 그때 내가 보인다. 네. 빛 대신 구주 앞에 설 때 나는 죄인인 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은 성경의 그 빛 앞에 한번 부딪혀봐야 뒤집어지고 그 빛이 나를 장악해버려요. 우리는 본래 어두움이라고 그랬어요. 성경에. 우리는 어두움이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은 어두움이었습니다. 칠흑 같은 어두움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선교사를 보내서 그 복음의 빛이, 여호와의 광명이, 주의 광명이 우리 대한민국을 장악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선교 대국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하는 건 뭐냐? 지금 복음을 받지 못하는 이 세상의 모든 인종, 국가, 어두움이 다 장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미션 워크를 하는 것은 그 어두움의 빛 가운데, 어두움 가운데 여호와의 빛을, 말씀의 빛을 비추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그 빛이 어두움을 장악해야 되는 겁니다. 그 좋은 신뢰가 모세가 편본다. 왕자였고 궁중무술의 도사였고 학술에 뛰어났지만은 자칫 민족 구원의 적장자로 생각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그래 도망자가 됐습니다.
호렙산 가시나무 떨기에서 그 불꽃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광명을 보고 그 앞에 엎드려지고 자기의 초라함을 깨닫습니다. 밝은 태양빛 아래 촛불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아마 명동에 촛불 들고 나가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. 태양빛 아래 촛불이 아무 의미가 없듯이 여호와의 불꽃 같은 눈앞에 섰을 때 우리의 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베드로의 경우도 그렇습니다. 우쭐대고 덤비고 넘치는 에너지로 잘난 척하던 베드로가 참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백일천하에 드러나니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. 일개의 어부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변하고 세계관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우주관이 변했습니다. 오늘날 뭐 공부 좀 한다는 사람들, 뭐 과학기술 시대, 에이아이 시대 산다 하지만은 예수 없으면 흑암에 사는 것과 같습니다. 복음이 없으면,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다 어두움입니다. 그러니까 왜 우리가 한국 교회가 교회 숫자가 많기는 많지만 깊은 어두움 가운데 있습니다. 교회 출입은 고마운 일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만나고 그 여호와의 찬란한 빛 가운데 나를 비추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제대로 주님을 알게 됩니다.
아멘.
그 주의 광명 앞에서 나를 봐야 됩니다. 바울이 주의 광명 앞에 섰습니다. 바울은 법대생입니다. 요새 법대생이 제일 문제더라고.
그 바울이 당시에, 그때 당시에 최고 학부 법대생이었는데 양반 가문이죠. 정통 유대 가문이니까 양반 가문이죠. 예수 믿는 자를 체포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햇빛보다 더 밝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에 노출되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. 주여 누구십니까? 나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. 그리고 그는 해보다 더 밝은 그리스도의 진리 앞에 거꾸러져 예수꾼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도덕적, 윤리적 기독교가 아니라 생명의 기독교, 그리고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참 전도자요, 참 선교사가 됐습니다. 뭐 우리 시대도요, 뭐 좋은 말 들으려고 교회 나온 사람도 엄청 있습니다. 뭐 저 옛날에도 떡 먹으러 또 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뭐 소문 듣고 교양 삼아 교회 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 그것도 고맙지요. 그, 그것도 고마운 일이죠. 그러나 주의 광명 중에 광명을 볼 때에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보면은 일일구 하나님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.
아멘.
그러니까 이 말씀에 부딪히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암흑 가운데 헤매고 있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말씀에 한번 눈이 띄어지고 그 말씀을 봤을 때 가슴이 쿵, 쾅, 쿵, 쾅, 쿵, 쾅 뛰어야 이게 예수꾼입니다. 말씀이 내게 감전이 돼서 그 말씀이 내게 감전이 되지 아니하고서는 진정한 예수꾼이 될 수도 없고 전도자가 될 수도 없고 선교사가 될 수도 없습니다.
아멘.
어느 날 말씀을 듣고 벌떡 일어나서 고함치며 외치며 예수 다시 사셨다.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생명의 구주라는 것을 확실히 증거하는 교회가 한국 교회가 힘이 있냐 없냐. 그러니까 헌금 많이 하는 그 힘이 뭐 그것도 힘도 되겠지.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복음에 대한 확신, 여호와의 빛 가운데서 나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어야 된다. 어떤 사람 믿는 것을 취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믿는 것은 취미가 아닙니다. 뭐 덕을 쌓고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면 자동으로 구원 얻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덕을 쌓아도 구원 못 얻습니다. 착한 일 해도 구원 못 얻습니다. 선한 일을 한다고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. 요나가 마지막 기도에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.
아멘.
야, 이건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, 요나가 사도 바울하고 짰나? 그 로마서의 흐름이 뭡니까? 아, 인간은 자기 힘으로 구속함을 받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는 줄 믿습니다. 그 핵심이거든. 사도 바울 신학의 핵심인. 근데 요나가 바울이 오기 전에 한 육칠백 년 전 사람에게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 세상에 뭐 참 복받고 잘 산다, 나 예수쟁이다. 아니야.
이 성경의 핵심은 인간의 자력 구원은 불가하다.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줄 믿습니다. 자, 이제 금년 새 출발을 합니다. 찬송가가 기억나나요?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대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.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인도하소서. 이 자유대한민국이 참 다 무너져가. 교회는 말이 없어. 맨날 중도라고 그러고 도대체 뭐하는 짓거리인가 모르겠다. 주의 큰 광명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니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추소서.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내 영혼이 기쁘다. 지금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? 다들 흑암으로 줄다름질하는 우리 대한민국, 흑암으로 가는 우리 한국교회. 오늘 다윗이 말한 대로 주의 광명 중에 광명을 보나이다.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신년 초에 또 우리 새섬의 모든 멤버들에게 주어지는 말씀 되기를 소원합니다.
아멘.
공부 많이 하면은 사람 되는 것 같지요? 아닐래더라 이게. 예? 이 세상에 공부 많이 한 사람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 하나 내가 소개할게요.
동국대학교 총장 지내신 이기영 박사님. 와, 그, 그 벨기에 루방대학 출신이에요. 그 나랑 같이 이제 뭐 논쟁은 아니고 서로 발표하는데 딱 강단에 서더니 하는 말이, 자기가 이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은혜란 말, 말이라고 해요. 은총이. 아니, 자기 노력 여하에 따라서 구원을 얻는 것이지. 아니, 기독교는 왜 공짜를 좋아하나? 참, 그 루방대학은 세계적인 대학입니다. 옛날 이효상 저 국회의장이 댕기던 그 학교. 저도 그 학교 가봤어요. 근데 그렇게 해도 어두우니까 이 지성의 빛이 그 밝은 찬란한 여호와의 말씀의 빛 앞에 서야 딱 변하지. 그러면 맨날 그 짓거리 해도 어두움이. 그래서 제 설교를 마칩니다. 여러분, 금년 한 해 동안 교회도 힘들고 이 나라 조국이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. 하지만은 빛 되신 주님, 빛 되신 하나님, 빛 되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, 빛 되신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죄를 발 아래 짓밟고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을 인해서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. 웬 은혜입니까? 웬 축복입니까? 웬 사랑입니까? 저희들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금년 한 해 동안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눈이 어두움에 향하지 않게 해주시고 햇빛보다 더 밝은 그 찬란한 진리의 빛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 아버지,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교역자들에게 불쌍히 여겨주시고 모든 선교사들을 주의 강한 팔, 오른팔로 힘있게 붙잡아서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이 이 모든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밝은 빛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